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2층 맥크리? 나 이거 화물 밀어봐요. 애들 하나 멱살 잡고 떨어질게. 어, 뭐야? 어, 이걸 끄네? 그거 아래 지하까지만 밀어놓고 우리 2층 먹어야 되니까 뒤로 빠져서 올라올래요? 이거 2층 와, 2층 와야 돼.
2층에 로드호그.
호끌 필.
아, 우리 팀 중국인 듀오 팀도 안 왔어요.
나 죽었다. 아, 죽어래. 잠들었다. 이거 2층 안 먹으면 계속 같은 상황 반복될 거예요. 여기 자리 유지해야 돼.
이쪽이다. 내게 뭉쳐. 이쪽이다. 넌 완전히 치유됐다.
로드호그 너무 솔플인데?
하나님 뒤에 힐 좀. 먹을 수가 없는데요? 어떡하지?
리스폰하고 윈스턴 뛰면서 들어가면 돼요. 와! <laughs> 아, 야, 저게 뚱 떼가지고 안 되네.
아이, 중국인 에반데.
2층 위도. 화물 홀딩하면서 내가 겐지님이랑 윈스턴이 저 건너편 2층 자리 먹어야 돼. 자리는 거기 압박해봐요. 나 계단 밀면서 들어갈게. 뭐야, 위도 못 잡았어 우리? 위도 컷.
천천히.
위도 에임 스틱 나던데, 쟤? 시스템에 에임 스틱 나던데.
다 필, 다 필.
아나 못 나갔다.
뭐야? 위도 왼쪽 2층에, 왼쪽 2층에.
아나 정말 힐 수면도 없어. 수면도 없어. 아나. 아나 반피야.
왼쪽 2층에 위도.
아나 개피.
왼쪽 2층
왼쪽 2층에 위도.
아나 잡았어.
컷. 석양 좀 밀어놨어 뒤로. 가비. 아나 컷.
비행기 위에 한조. 아사님 뒤에 한조 필.
아유, 내가 공격세 좀 얼타서 초반에. 아이, 얼타면 안 됐는데. 까비.
얘네 풀링 빠지.
호그끌. 호그벤 나이스.
상대 1번 있어. 이거 잡아줘야 돼. 네, 이거 잡아줘야 돼.
호그끌.
주방 천천히 가능하나?
호그 컷. 우리 다 푸시 중. 왼쪽에 바티 못 빠진 거. 나이스. 오케이. 자탄 우클릭 호응할 수 있으니까 딜러 위주로 잡아줘도 돼요.
오른쪽에 맥크리 온다.
나 윈스턴 커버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자탄 돌아요.
컷.
나이스.
낙사하려고 그랬는데 낙사가 안 되네. 그럼 2층에 한조. 한조 컷.
나이스. 인상 주방 줬어요.
바티 컷. 하나 컷.
주방 있어요. 끌리는 거 주세요. 하자.
그랬다 이거. 자탄 한번, 자탄 한번, 자탄 한번. 아, 까비. 나이스 잘했니? 바티 컷.
천천히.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죽어, 죽어, 죽어.
나 주방 없어요.
실벤이 왜 날라오냐?
주방 줬어요.
리퍼 컷. 나이스.
잘했어.
못 잡게 봐.
도착해봐. 주방 있어요?
샷.
줬어요? 상대, 자, 자리야, 이거 잡아봐.
한조 왼쪽 2층 돈다. 한조 왼쪽 2층. Nice.
나이스 실크로님 드디어 이겼어.
GG.
나이스.
고생했습니다.
실크로님 수고하셨어요.
GG GG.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가서 화이팅 해봅시다 여러분들.
와, 실크로님.
잘해봐요. 애쉬 호그도 있다. 하나 둘 셋. 그랩샷.
미션.
애쉬 컷.
또 반피요?
그랩샷. 한조 컷.
아이고.
호그에 빠졌어?
아, 짧았다. 정말 음파 계속 꼽아줘요. 꼽을 수 있으면. 나 그거 그랩 좀 하게. 까비. 뭐야, 메르시. 메르시 왼쪽 2층. 아, 이러면은 우리 조지는데? 나 개조졌는데? 뺀다. 피하고. 가운데 방.
뭐.
이거 여기서 거점 좀 줘도 되니까 리스폰 기다리면서.
빠지고.
주방 몇 초? 주방 나 끌리면 주지.
아닌데?
끌리면.
저긴데 이미? 오케이, 확인.
까비 까비. 나 오른쪽 방.
조심. 아이고.
그래, 캔슬했어 이거. 홀딩한다. 커버버.
호구. 아이고, 나 죽었다, 이거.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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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가능해.
하네?
애쉬 아빠 가능해. 애쉬 다 애쉬 캐피 애쉬 캐피 애쉬 캐피.
안 돼?
지옥을. 지옥을.
샷 잘했다. 아, 이거 케어 진짜 좋았다.
와, 나.
늦을 것 같다. 내려봐요. 이렇게 하다가 저렇게 찐무빙이 한 번씩 나와.
이래야 돼.
자야 주방 빠졌다. 아이고.
애쉬 컷. 저기 나노 누가 들어왔어?
감사합니다.
야, 나노 날렸다 저기. 그렇지. 내가 대신 끌렸당.
여러분.
켜했어.
호끌 호컷.
나이스 굿. 자야지, 자야지.
기다려.
정면 내가 묶어놓을 테니까 해봐. 아, 미치겠네. 샷.
자야 컷.
아, 케어 좋아. 애쉬 컷.
확인. 어이, 죽었다.
호끌.
하나 없어, 상대.
그렇지. 와우. 이걸 매직 부활할 텐데 부활 타이밍에 하나 더 끊어볼게요.
하나 없어, 하나 없어. 아무로딩 해. 위로 빠지고.
위도끌 컷.
오.
옆에서 훅 막 타면 뒤지는겨.
아.
화물 뒤에 숨었어요. 화물 뒤에 숨었어. 안 급해.
응.
아, 나만 급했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이, 놈.
내가 여기서 버티고 있다가 주방 있어야 잘했니? 호끌.
있어요. 뇌절할 뻔.
저기 나갔는데?
나왔는데?
나갔는데? <laughs> 왜 나갔노?
팀원 버려! 개인주의야.
개인주의야?
반가워요.